한 십오 년 싸우다 보니까 이제 좀 이제 좀 괜찮아요.
괜찮아.
예.
원래 싸우면 힘든 거야.
어. 만나가지고 이렇게. 어, 그러니까. <laughs> 우리 가자고. 어, 빨리 가자.
어, 언니, 언니 보지.
우리 예식장 이번에는 어디서 하지?
어, 그래도 이런 데서 해야지.
어, 여기 어디? 그냥 우리 집 근처 가까운 김포에서 할까? 아니면은 서울에서 할까?
아니야. 서울에서 해야지. 그래야지 많이 사람들도 많이 오지.
아, 어, 이게 너무 너무 좋은데? 좀 더 찾고 있어봐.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다녀와.
민지야.
언니.
안녕, 진짜 오랜만이다.
네.
어, 아, 내 남편이야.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형부라고 불러.
형부. <laughs>
아하. 아, 요새 결혼 준비하느라고 바쁘죠?
아, 네. 결혼 준비하느라 지금 정신도 없고요. 아, 이것저것 준비하느라 음, 정신 없어요. 너무.
응.
아, 그 진짜 십 년 만에 봤는데 더 이뻐진 것 같아.
네. 어, 언니 고마워요. 정말 힘들어요.
어, 그렇구나.
근데
근데 신랑 될 사람은 어딨어?
곧 올 거예요. 화장실 갔어요.
어, 그래. 정말 기대된다. <laughs> 어떤 사람인지.
진짜.
어, 자기야.
너무 예쁘다.
어, 자기야!
아니, 잠깐, 저거 잠깐만.
저희
어, 성수 아니야?
자기야.
아니, 성수 아니니?
이게
네가 왜 여기에서 나오니?
어, 언니.
이거를
뭐야? 여기서는 여긴 처제인 거고, 우린 조카인 거고.
아니, 그러면 이게.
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일도 다 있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결혼을 해야 되는 건가?
뭘 어떡해.
아니, 그래도 이게 족보가 이게 꼬이는데.
아, 괜찮아.
아니, 그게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니까 이게?
아니, 아니 지금 쌍팔년도 아니고 뭐가 문제인데?
아니, 그래도 이거 신중하게 생각을 해봐야 할 문제지.
무슨 생각을. 아우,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아, 정말?
자기야!
그때 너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걸까?
그때 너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걸까? 나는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었던 걸까?
나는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었던 걸까?
우리는 대화를 했는데 대화를 한 걸까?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는 건지 나는 전혀 이해를 못하겠는 거야.
그날 나눈 이야기들이 흩어지고 마음에 들어와.
말이 안 되는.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대체?
그때 도영이 내 말에 들어줄 수도 있었는데.
그때 몰아세우고 미안하다 전하지 못한 마음이 계속 남아있어.
미안해. 그리고 보고 싶다.
그리고 보고 싶다. 시윤아, 잘 지내? 우리 이 카페에 자주 왔었잖아. 재미삼아 쪽지 남기고는 했었는데 벌써 헤어진 지 시간이 이렇게 됐네. 우리 참 많이 싸우고 화해하고 웃고 그랬지. 너와의 추억들이 요즘 부쩍 생각이 나. 나 사실 너한테 그동안 연락 못했어. 너가 부담스러워할까 봐. 그래서 이렇게 쪽지를 남겨. 너가 이 쪽지를 봤다면 네가 지금 여기 있다는 뜻이겠지? 넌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Ready? 조용! 액션!
As you fade away.
왜 글로 가?
아니,
<laughs> Ready? 조용! 액션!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정말 이렇게 가야겠다. <laughs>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Ready? 조용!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액션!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okay. Okay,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laughs> 아, 왜 그래? <laughs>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